선조가 후손을 이렇게 할 때 세대 간의 전수 이렇게 표현하기도 합니다. 두 번째는 문화 접변과 병영입니다. 이 문화 접변과 병영은 특정 문화의 유형이 다른 문화의 유형과 상호작용을 거쳐 또 다른 제3의 문화 유형을 만들어내는 현상을 말하고 있습니다. 예를 들면 이런 겁니다. 지금같이 우리가 많은 그 외국에서 이렇게 인구가 유입되고 있지 않습니까? 그래 우리가 다문화 그 가정을 이제 꾸미고 있고, 이렇게 되다 보면 우리가 전통에 있는 어떤 의식구조 같은 것이 그들의 문화로 이렇게 변형되는 그런 현상을 느낄 수 있는 거겠죠. 그래서 우리나라의 고유의 어떤 그런 문화가 그런 나라의 문화를 우리가 답습하는 이런 과정을 우리가 소위 문화의 접변, 병영 이렇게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자, 문화의 이식입니다. 이것은 특정 지역 혹은 특정 집단의 지배문화가 다른 지역 혹은 집단에게 급속하게 전파되는 그런 현상을 얘기하고 있습니다. 자, 어떤 예를 들 수 있을까요? 자, 우리가 36년간 일제 지배를 받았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많은 문화들이 일본식 문화로 우리가 바뀌어 나갔죠. 그래서 강대국이 소위 약소국 할 때 어떤 사상이나 어떤 정통적인 것을 심어주는 것, 이런 것을 우리가 문화의 이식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에 대해서는 많은 문화적 저항도 많이 생기겠죠. 자, 또 하나 보면 우리가 문화의 결핍입니다. 자, 이는 생물학적 요인, 또 자연환경적 요인, 문화적 요인을 모두 균형 있게 갖춰야 하는데요. 그 중에서 특별히 행동 형성의 준거가 되는 문화적 요소가 부족하거나 또는 박탈되어 있는 상태를 우리가 문화 결핍이라고 합니다. 자, 어떠한 예를 들 수 있을까요? 지금 우리가 지역아동센터를 우리 이제 보건복지부 이제 주관하에 이제 운영되고 있습니다. 거기에는 이제 여러 가지 소외된 아동이나 청소년들이 거기서 학습되고 또 생활지도, 또 문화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자, 이 애들은 소위 일반 아동 청소년 비해서 여러 가지 누릴 수 있는 권리를 소위 많이 못 받게 되는 경우가 많죠. 또한 여러 가지 사회적 지원이나 또 관심 이런 것이 서로 이렇게 차별화될 수밖에 없습니다. 자, 이러한 것이 어떤 문화적이나 또 경제적으로 또는 뭡니까? 자연 환경적 모든 요인들이 부족할 때, 이럴 때 우리가 문화 결핍 현상이 일어났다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우리가 이제 문화지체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문화지체가 뭡니까? 바로 종교, 가치관, 사회제도와 같은 비물질적 문화요소, 즉 정신적 문화요소와 이러한 요소들이 큰 전파와 변동의 속도 측면에서 도구나 기술 등의 물질적 문화 요소에 비해 느리다는 점에서 그 문화를 구성하는 요소 간의 변동의 차이로 인해서 시간이 경과함에 따라 이 문화 요소 간의 간격이 점점 더 벌어지는 현상을 말합니다. 이 문화지체를 주장한 학자는요, 오구번이라는 학자입니다. 그래서 이것은 뭐냐? 소위 물질 문화는 상당히 발달함에도 불구하고 정신 문화가 따라가지 못하는 그런 현상으로 간략하게 요약 정리할 수 있을 것입니다. 예를 들어 한번 볼까요? 우리가 이제 그 자동차 수가 상당히 많이 늘어남에 따라 이 자동차에 필요한 제반 어떤 제도가 뒤따라야 되지 않겠습니까? 이렇게 자동차 수는 많이 늘고 교통이 복잡함에 불구하고 거기에 따른 어떤 교통 기반 시설을 개선한다든가 또 거기에 대한 규범 또는 어떤 그 행정 규칙 이런 것들을 따라가지 못할 때, 우리가 그렇게 행정이 따라가지 못할 때 우리가 그것을 우리가 문화지체라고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또 우리가 노인들이 지금 뭡니까? 고령에 따라서 많이 늘어감에 또 불구하고 어떤 복지제도가 따라가지 못할 때, 그 다음에 대학생들이 재학 중에 결혼해서 했을 때 그 대학생 기혼자와 그 가족들에 대한 생활지원 대책 같은 것이, 그런 것이 마련되지 못할 경우에는 우리가 바로 문화지체 이런 현상이 있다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오구번은 이러한 문화지체 현상이 많이 일어남에 따라 사회적인 혼란과 그다음에 사회적 와해가 일어날 수 있다고 이렇게 주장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될 것 같습니까? 예, 교육입니다. 예, 교육을 통해서 이러한 어떤 제반적인 요소들을 할 수 있는 것을 미리 의식 개선을 하든지 제도적 개선을 통해서 이런 문화지체 현상을 예방하는 그런 것이 상당히 중요하다 하겠죠. 예. 자, 네, 두 번째는 문화의 특성입니다. 자, 문화는 유기체적인 어떤 특성을 갖기 때문에 다음 같은 여러 가지로 설명되고 있습니다. 첫 번째는 문화는 인위적 작용 결과라는 것입니다. 인위적 작용. 소위 자연이라는 것은 원래 저절로 이루어진 원초적 상태라면.